안녕하세요, 집돌입니다. 저는 아직 태국 치앙라이에 있고요. 제 숙소 근처에 온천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온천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온천까지는 걸어서 45분? 50분 정도 걸리는데 뭐 오늘 마침 비도 안 오고 해서 그냥 설렁설렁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햇볕이 좀 세긴 하네요. <laughs> 지금 여기 호숫가 옆을 지나고 있거든요. 여기에 길이 도로는 나 있는데 인도가 없습니다. 이제 인도가 따로 없어서 그냥 여기 갓길, 뭐 이 갓길이라고 하기도 뭐하네. 뭐 그냥 이런 길로 걸어가야 됩니다. 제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낚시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 호수가 되게 정말 아름다워요. 제가 얼마 전에 제주 올레길을 걸었었잖아요. 지금 제 앞에 펼쳐지는 풍경이 약간 제주 올레길 비슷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무들이 상당히 되게 크죠? 되게 높게 뻗어 있습니다. 여기도 경치가 되게 아름답지 않나요? 지금 아까 지나온 호수 말고 또 다른 호수인데 규모도 훨씬 더 큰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뱃놀이 할 수 있는 배도 있는 것 같아요. 풍경은 정말 아름답네요. 다만 한 가지 조금 디테일한 부분은 그 인도가 없어요. 사람들이 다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니까 걸어 다니는 사람이 없나 봐요. 그래도 여기 이렇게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여기 아예 전문적으로 낚시를 하는 곳인가 본데요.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건너편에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뭐 낚싯대를 몇 개를 갖고 있는 거야? 오, 낚았다, 낚았다. 구글 지도에서 여기로 가라고 나와 있는데 이 길이 맞을까요? 뭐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이미 폐허인 것 같은데요? 아니, 여기 길이 있다고? 어씨, 여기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긴 아닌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좀 걸리더라도 저기 큰 길로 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뭔가 좀 무서워. 씨, 뱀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예, 이제야 좀 제대로 된 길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근처에 그 치앙라이 대학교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이런 약간 원룸 같은 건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전 세계를 막론하고 대학가 근처에 원룸이 있는 거는 세계 공통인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도 보시면 다 지금 원룸이거든요. 이런 거 다 학생들 머무는 그런 원룸 같아요.
이제 진짜 큰 길로 나왔습니다. 이 길로 계속 쭉 따라가기만 하면 그 온천이 나옵니다. 여기는 무슨 타운하우스 같네요. 호수가 근처에 있어서 그런가? 지금 가다가 잠깐 돌아왔는데요. 여기 뭐 식당 있는데 여기서 밥 먹고 갈까? 아직 점심을 안 먹었는데 여기서 밥 먹고 가죠 뭐. 근데 이거 메뉴를 봐도 뭔지 모르겠네. Can I order here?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รับ. Can I order? 네. This one?
อ๋อ ข้าวผัด พริกแกง Spicy นะ Yeah.
Can I have it? Spicy? <coughs> Can you recommend something no spicy?
Not spicy.
Uh-huh.
You not spicy. Pork อ๋อ chicken.
Yep, chicken.
Chicken.
Yeah. Oh, what is the menu?
Chicken fried rice. Chicken fried rice. You want egg on top?
Yep.
Yeah.
Yep. Yeah, yeah, chicken fried rice.
Chicken fried rice. Yeah, you want standard or big size?
Big size.
Big size.
<laughs> Yes, please.
Okay. Yeah.
일단 어찌저찌 주문했습니다. 볶음밥. 네, 밥 맛있게 잘 먹고 나왔고요. 제가 지금 먹은 볶음밥이 70바트가 나왔습니다. 70바트면 한 3,000원 정도 하는 거죠. 양도 꽤 괜찮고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 태국이 제 기준으로는 고수만 빼면 정말 뭐든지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어디든지 이렇게 실패하는 법이 없습니다. 어쨌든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럼 또 계속 걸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계속 걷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지금 날씨가 더워서 땀이 계속 나는데 온천을 하는 게 의미가 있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일단 한번 가보죠 뭐. 여기는 소들이 거의 뭐 방목 수준으로 있는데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소마다 다 줄이 묶여져 있네요. 드디어 여기 퐁프라밧 온천에 왔습니다.
여기도 나름 관광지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렇게 연못도 있고요. 저 앞으로 가면 온천이라고 하는데 여기 타이 마사지 하는 곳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아마 온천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온천 먼저 가서 목욕 싹 하고 그리고 와서 마사지 받겠습니다. <laughs> 관광센터도 있네요. 태극기는 안 보이네. 여기 한글로도 나와 있는데 계산대라고 나와 있네요. <laughs> 그럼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무료로 족욕을 하는 곳 같습니다. Foot soaking for free라고 적혀 있네요. 아, 그리고 여기 분수대 있는데 여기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유황 냄새가 엄청납니다. 약간 썩은 계란 냄새 같은 거 있죠? 지금 이게 다 온천물인가 봐요. 아, 여기 온천물이 분수대에서 흘러나와 갖고 이쪽 그 족욕하는 대로 쭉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온 김에 족욕 먼저 한번 살짝 해볼까요? 물이나 한번 담가볼까? 뜨거, 뜨거. 아, 물이 이렇게 담갔는데요. 물이 뜨겁네요, 역시. <laughs> 그래도 이렇게 담그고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괜찮습니다. 따뜻하고 좋네요. 여기 족욕하면서 책 읽으라고 이렇게 책을 갖다 놨나 봐요. 다 태국어로 돼 있어갖고 무슨 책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저쪽도 족욕장이구나. 저기도 발을 담글 수가 있네요. 발을 담갔더니 좋긴 좋은데 땀이 더 납니다. <laughs> 아, 여기가 온천 들어간 입구인가 보네요. 관광센터인 줄 알았더니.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รับ I wanna use the private. Yeah.
Private.
Yeah.
One person 50 baht for small room.
Uh-huh.
A big room, one person 70 baht.
Yeah, it's better 70.
Over there, across this here.
Across the bridge.
Yeah.
Ah, okay. Yeah.
Okay.
ขอบคุณครับ.
นี่ค่ะ
저는 여기서 다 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는 구관 같고요. 저는 신관으로 가려고 했는데 신관은 저기 다리를 건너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구관하고 신관의 차이가, 구관은 바가지로 물을 퍼서 이렇게 샤워를 하는 방식이고 신관은 그 샤워 헤드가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가 신관인가 보네요. สวัสดีครับ. I'd like to use private bath. Yeah.
One person 70 baht.
Ah, okay. And can I borrow towel and
Yes. 25 baht.
25? Yeah. Just pick up anything. 네, 됐어요.
아, here. 아, ขอบคุณครับ.
Clean hot water.
네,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게 신관이라고 하는데 이거 신관 맞아? 좀 신식치고는 약간, 네, 그런 느낌이 있죠. 아, 샤워 헤드가 있긴 있네요. 그런데 물을 여기 이제 바가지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서 물을 퍼다가 샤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샤워하세요라고 또 한국어로 써 있네요. 옷걸이도 있고 선풍기 있고 환풍기 있고 <laughs> 여기 앉을 수 있고. 네. 총 목욕 시간은 1시간입니다. 지금 1시 7분이거든요. 그러니까 2시 7분까지인데 뭐 넉넉하게 2시까지 나가면 되겠죠? 네, 요 타월도 대여했고요. 여기 안에 샴푸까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25바트입니다. 이거 나중에 다시 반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뜨거운 물이라고 했거든요. 틀어볼까요? 와, 뜨거워. 아, 유황 냄새. 얘가 뜨거운 거고요. 얘가 찬물입니다. 네, 저는 또 이렇게 클렌징 폼하고 또 로션하고 선크림을 따로 챙겨왔습니다. 챙겨오길 잘했네요. 네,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요? 와. 와. 근데 이거 물 보다가 시간 다 가겠는데요? 한 10분째 틀어놨는데 아직도 이거밖에 못 썼어요. 여기 이용 시간이 1시간이거든요. 근데 지금 물 이 정도 받는 데만 거의 한 25분 가까이 소요된 것 같아요. 아, 물이 생각보다 좀 늦게 차네요. 여기 들어오자마자 바로 틀고 시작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여기 마땅히 어떻게 앉기가 좀 애매해요. 이렇게 등을 기대고 앉으면 다리를 못 뻗으니까 이게 또 불편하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누우면은 자세가 좀 이래도 안 나오거든요. 그래도 몸을 전체로 담그기에는 이게 나은 것 같습니다. 이게 아니면 약간 반신욕처럼 그냥 여기 등 기대고 앉아서 이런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있으니까 드는 생각 중에 하나가 수용소 같은 느낌? 사실 이 디자인이 관광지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같지는 않잖아요.
여기 제 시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약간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위에 천장도 보시면 페인트가 다 떨어져 나갔어요. 그냥 뭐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이제 또 곧 나가야 될 시간이에요. 아, 이거 물 받는데 시간 다 보내고 정작 물에서는 얼마 있지도 않았네요. 네, 온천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 온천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개운하네요. <laughs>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온천을 하고 나오니까 아까보다는 그래도 좀 선선합니다. 여기 온천 바로 옆에 마사지 있거든요. 아까 들어가면서 봤던 그 마사지, 저기 가서 마사지 받고 가겠습니다. 예약해야 되나? 마사지 가격은 1시간에 200바트네요. 여기 마사지 받고 가려고 했더니 4시에 오라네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 와서 먼저 예약을 하고 갈 걸 그랬네. 제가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영업시간이 4시까지입니다. 근데 아까 저보고 4시까지 오라고 하시는 거 보면 오늘 이미 예약이 다 찼고 영업시간 이후에 아마 저를 받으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저도 아직도 한 1시간 반 기다려야 되고 그냥 나중에 미리 예약을 하고 와야겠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은 이만 숙소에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한 며칠 지났고요. 뽕뿌라밧 온천에 다시 왔습니다. 제 친구 띠끼하고 같이 함께 왔습니다.
อ๋อ อ๋อมามีหมายถึงว่า <laughs> ผมหมายถึงว่ามีเวลาแค่30 นาทีจะ
오늘도 바로 한 번에는 안 되네요. 한 40분 기다려야 됩니다. 어차피 좀 기다려야 돼서 여기 족욕하러 왔습니다. <laughs> 오.
느낌?
진짜 엄청 시원합니다. 와, 마사지 제대로 받았다. 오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마사지 오일? 그게 오일이 아니라 무슨 물파스 같은 느낌이었어요. 되게 막 맨소래담 같은 느낌? 엄청 그 뭐랄까 시원한 느낌? 그런 게 많이 납니다. 진짜 근육이 쫙 풀리는 느낌이 나고 마사지 제대로 받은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Bye.
Bye.
Bye ครับ.
가자. 빨리 빨리.
เร็วๆ.